안녕하세요, 뉴스컬처 시청자 여러분.
안녕하세요, 뉴스컬처 시청자 여러분.
반갑습니다. 저는 최대훈이라고 합니다.
전 양승리라고 합니다.
네, 오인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정우 배우가 제일 모범생인 것 같고요. 박성훈도 좀 모범생인 것 같고요. 그리고 김슬기는 쉬는 시간에도 대사를 외우고 있더라고요.
저는 형님인 것 같아요.
오?
다음번에 연습을 왔을 때 너무 많이 발전을 해 있고 너무 많이 배우고 싶은 점이 많이 생겨서 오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석이
막내 강영석이가 매일 나와서 이제 형들 도와준다고 항상 나와 있고요.
지휘 같습니다. <laughs>
접니다. 다른 배우분들보다는 사명감이나 좀 이런 의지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네.
막내 강영석이 형들의 심부름을 도맡아서 해주고, 강기둥 배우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해서든 형들한테 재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앞에서 많이 애교도 많이 피고요.
슬기. 바보짓도 많이 하면서 사람들도 또 유쾌하게 해주고, 아, 저 친구가 있으면 확실히 활기가 더 돋는구나. 슬기인 것 같아요. <laughs> 재미없는 농담을 해서 슬기가 참 병주고 약주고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, 저한테는.
박성훈 배우 때문인 것 같아요. 네. 근데 저는 성훈이 형 사랑합니다. 네.
정우 리딩하다가 연습하다 보면은 너무 얄미운 모습, 보이스 컬러, 눈빛 이런 걸 갖고 있어서 아, 제 민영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.
형님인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대훈이 형이 종태를 하는 건지 종태를 대훈이 형이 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.
강기둥인 것 같아요. 명준이라는 역할이 생겼으면 하는 얼굴과 가졌으면 하는 키를 갖고 있고요.
박성훈 배우죠?
인하죠.
전투빙고라는 걸 했었었는데요. 명사가 뭐야? 라고. 지휘였습니다. 지휘보다는 명사를 알고 있는 제가 공부 한 2점 정도는 더 잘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.
박성훈 배우죠? 네. 다채로운 경험도 많이 해봤을 것이고 그래서 분명히 컨닝은 해봤을 겁니다. 네, 그 형님은.
컨닝을 해본 사람을 찾는 것보다 안 해본 사람을 찾는 게
<laughs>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컨닝 한 번씩 해보지 않았나. 그리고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 대부분이 다 해보지 않았나. 아무래도 제일 새거인 영석이가
새거인 영석이가.
막내인 영석이가 학생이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. 약간 이중적인 느낌이 들어요. 정말 고등학생이 연기를 해서 어색한 것 같은 느낌이 들다가도 정말 고등학생이면 저런 말을 할 때 저럴 것 같다라는 느낌도 들고 슬기 형이 아닌가.
학생과 거리가 멀지만 가장 구체화가 잘 돼 있는 느낌이 들어요. 네.
학생과 거리가 먼 게 그냥 뭐 저 같아요. 슬프네 갑자기.
아무래도 뭐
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.
예. <laughs>
같이 보내고 싶은 배우는 박성훈 배우, 최대훈 배우님 하고 이쪽에 앉아 계시는, 굳이 꼽자면 이 세 분의 슬기 배우님까지 있으면 딱 5명이 정말 재밌게 보냈을 것 같아요.
어이구.
예.
진짜 재밌었겠다.
예.
슬기가 그냥 너무 시끄러워요. <laughs> 농담이야 슬기야 슬기. 근데 아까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캐릭터예요. 그래서 있으면은 또 같이 막 그러다가도 괴롭히다가도 또 화해하고 또 싸우고 그럴 것 같아요.
굳이 따지면 지휘형. 왜냐면 너무 재밌고 좋은데 이 사람 때문에 자꾸 들킬 것 같아, 뭐를. 선생님한테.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?
맞아. 아무래도 이 두 분이 셋이 함께 있었으면 정말 큰 싸움이 나지 않았을까. <laughs> 항상.
그러면서 친해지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그러니까 아니, 그래서 너무 좋은데
36살인 제가 19살짜리 연기하는 <laughs> 모습을 시간 나시는 분들은 굳이 와서 네, 한번 슥 보고 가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굳이 와서.
<laughs> 농담이고요. 저희들 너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따뜻한 작품입니다. 그리고 무거운 작품이기도 하고요. 여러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. 우리네 사는 것과 같은 얘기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찾아와 주셔서 용기 그리고 힘 많이 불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참 이게 힘을 얻는 공연은 아니지만 저는 보고 되게 힘이 났었거든요. 제가 관객 입장에서 봤을 때는. 그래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정말 즐겁게 연습을 하고 있고요. 학생들을 주제로 한 공연이지만 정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른들한테 더 필요한 작품인 것 같아요. 두 딸의 아버지의 연기와 곧 유부남의 연기와 <laughs> 예, 또 뭐 우뚝 서고 싶은 야망찬 젊은이들의 연기를 보시면서 예, 본인들의 삶에 또 하나의 되짚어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곧 유부남이네. 모범생들 화이팅!
모범생들 화이팅!